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슈퍼푸드 여덟 가지. 슈퍼푸드는 영양이 풍부하고 면역력을 증가시켜준다고 알려진 식품군입니다. 소개드리는 음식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으로 이런 음식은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좋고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의 자료를 참고하였습니다. 일. 콩류. 강낭콩에는 비타민 및 마그네슘, 칼륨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또한 섬유질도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콩에는 탄수화물도 들어있지만 단백질도 들어있습니다. 콩단백질은 양과 질적인 면에서 식물성 단백질 중 가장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쁠 때는 통조림 콩도 사용할 수 있지만 소금을 제거하기 위해 들어있는 물을 쏟고 헹궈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짙은 녹색 잎채소. 시금치, 콜라드, 케일에는 비타민 A, C, E, K 및 철분, 칼슘, 칼륨 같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영양분이 풍부한 이런 음식들은 칼로리가 낮고 탄수화물 함량 역시 적습니다. 샐러드나 수프에 짙은 녹색 잎채소를 넣어보세요. 삼. 감귤류 과일. 귤, 자몽, 오렌지, 레몬, 라임 또는 좋아하는 과일로 날마다 필요한 섬유질, 비타민씨, 엽산, 칼륨을 섭취하세요. 사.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아니면 다른 베리를 좋아하시나요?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베리류는 모두 항산화제, 비타민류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니까요. 베리류는 단 것이 당길 때 매우 좋은 선택일 수 있으며 거기에 비타민씨, 비타민 K, 망간, 칼륨, 섬유질 등이 주는 건강상의 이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사. 토마토. 좋은 소식이 있어요. 퓨레든 생토마토든 토마토 소스든 어떤 토마토를 좋아하든지 비타민씨, 비타민 E, 칼륨 같은 꼭 필요한 영양분을 먹고 있다는 거예요. 오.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심장질환과 염증으로 인한 위험도를 줄일 수 있답니다. 흔히 이런 건강에 좋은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기름진 생선이라 부릅니다. 연어는 이런 류의 생선에서 잘 알려진 생선이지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다른 생선에는 청어, 정어리, 고등어, 송어, 날개다랑어 등이 있습니다. 이런 생선을 선택해보세요. 끓이거나 오븐에 굽거나 석쇠에 구워도 좋습니다. 튀김옷을 입혀 튀기는 방식은 생선에 탄수화물과 칼로리가 추가되므로 피하세요. 미국 당뇨병 학회는 당뇨병 환자에게 일주일에 두 번 생선을 먹도록 권합니다. 육. 견과류. 이십팔 그램의 견과류는 건강에 좋은 중요한 지방을 얻는데 매우 좋은 방법일 뿐만 아니라 허기를 달래는 데에도 좋습니다. 또한 견과류는 마그네슘과 섬유질도 공급합니다. 호두나 아마씨 같은 일부 견과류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칠. 통곡물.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통곡물에는 비타민 B군, 마그네슘, 크롬, 철분, 엽산과 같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통곡물은 섬유질의 매우 좋은 공급원입니다. 예를 들자면 통귀리, 퀴노아, 통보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팔. 우유와 요거트. 우유와 요거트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칼슘 외에도 많은 우유와 요거트 제품은 비타민 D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우유와 요거트에는 탄수화물도 들어있습니다. 지방과 첨가당이 적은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알뜰한 식사를 위한 팁. 앞서 소개드린 항목 중 어떤 것은 계절과 거주 지역에 따라 가격이 부담될 수도 있습니다. 가격 부담을 덜 수 있는 제철 과일과 채소 또는 냉동 생선이나 통조림 생선을 찾아보세요. 연중 어느 때나 경제적인 음식은 직접 요리할 수 있는 콩류와 통곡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